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정부가 드디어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변화는 법무부와 행정안전부 소속으로 각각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발표는 칠 일 서울에서 열린 고위당정협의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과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의장이 참석해 이재명 정부의 새로운 조직 개편안을 발표했어요. 그동안 검찰에 대한 불신이 커져온 만큼 이번 개편은 큰 변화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개편안에 따라 기획재정부는 이름이 바뀌어 재정경제부가 되고 세제와 경제정책은 그대로 유지하지만 예산과 재정 기능은 국무총리실 산하 기획예산처가 맡게 됩니다. 또한 환경부는 기후환경에너지부로 확대 개편되어 에너지 정책까지 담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가 가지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검찰청의 폐지는 법적 문제 해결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며 공소청과 중수청은 더 전문화된 수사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부패와 범죄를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직 개편의 방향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이번 개편을 통해 더 투명하고 공정한 법 집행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각 부처의 역할이 더욱 명확해지면서 정책 실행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